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렌지 무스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이쑤시개, 핀셋, 주황색 물감, 천사점토, 우드락 본드 아니면 목공풀 아니면 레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핀셋은 제가 왜 준비했냐면 토핑을 집기 위해서 했어요. 저는 오렌지 토핑이라서 오렌지 케이크라서 오렌지 토핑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렌지 토핑 이렇게 생겼고요. 저는 토핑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 토핑의 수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은 천점을, 아 맞다. 그리고 준비물 하나 안 소개시켜드린 거 있는데 테이프 심도 준비해주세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일단 천사점토를 이렇게 떼셔서 동글동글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한번 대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움푹 들어가죠. 이러면은 천사점토가 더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딱 맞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천사점토를 이 크기에 맞는 정도로만 뜯어줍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채색을 시켜야 되는데 제가 아까 준비했던 오렌지란다. 그 주황색 물감 이걸로 염색을 시켜주고 와야 되는데요. 염색 시켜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염색을 시켜주고 왔는데요. 이제 이렇게 염색을 시켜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세요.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책상 그 종이를 깔아가지고 유리판인데에다가 하고 할 거예요. <clears throat> 하고 할 건데 이거는 그냥 흔적이고 다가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테이프심을 해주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요. 이렇게 빼줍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빼주시고요. 네, 그러면은 이런 모양의 케이크 형태가 나옵니다. 저는 약간 좀 갈라졌는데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할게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여기에다가 그 우드럭 본드나 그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거 그거를 해야 하는데, 일단은 우선 종이판에다가 이쑤시개 어디 갔지? 아, 이 이쑤시개를 자, 이렇게 우드럭 본드 뚜껑을 열고 이렇게 짜주세요. 제가 우드럭 본드를 벌써 거의 다 써가네요. 먼저 그 여기다가 이미 케이크의 색깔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투명하게 그냥 시럽처럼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짜주시고요. 뚜껑 닫아주시고, 자, 이제 이걸로 시럽을 발라야 되는데요. 발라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시럽을 발라주고 왔는데요. 되게 광택이 많이 나죠? 역시 이렇게 바르니까 나아집니다. 자, 제가 아까 쪽집게를 준비하라고 하셨잖아요. 자, 이 쪽집게로 토핑들을 찍어서 할 건데 확대해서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쪽집게가 엄청나게 커 보이죠? 이제 토핑들을 제가 올릴 건데 엄청나게 자세히 올려야 돼요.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제가 토핑은 두 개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두 개 하면은 더 예쁠 것 같아서 그냥 두 개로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넘어지면 안 돼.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상 콜라의 오렌지 무스 케이크 만들기였고요. 이 동영상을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구독 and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콜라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